브라보, 브라보. 안녕하세요, 부자바이커스의 부바이커입니다. 오늘은 준우가 워낙 좀 비춰봐봐. 저 녀석 캐샬로는 이미 윌리를 잘 합니다. 근데 저 녀석은 클러치가 없는 모델이에요. 세미 클러치 모델이고, 그래서 오늘은 이 클러치 있는 제 바이크로 클러치 윌리 하는 법을 준우에게 알려주려 합니다. 준우야, 이것만 알면 돼. 아빠도 독학으로 유튜브 보고 스턴트 브로나 이런 프로 보고 배웠지만 붕빵만 알면 돼. 붕빵. 스로틀로 감아갖고 붕 한 6000 RPM에서 7000, 8000 RPM 준 다음에 클러치 잡은 클러치를 반클러치 상태에서 튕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오토바이가 들려. 일단은 몸을 쓰지 말고 붕빵만 연습해보는 걸로. 준우야, 아빠 하는 거 봤지? 붕빡 잊지 마. 처음에는 몸 쓰지 말고 붕빵만 해봐. 자, 시작. 오, 그래. 처음부터 그렇게 충격이 있을 수 있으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자, 다시 돌아와. 저걸 좀 더 써봐. RPM을. RPM 조금 더 쓴 다음에 붕빡. 그렇지. 조금 더 써. 조금 더. 조금 더 써도 돼. 조금 더. 그렇지. 살짝 떴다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자, RPM을 조금 더 써봐. 그렇지. 살짝 살짝 뜬다. 그렇지. 오케이. 준우야, RPM을 더 써도 돼. 지금 RPM을 더 써도 괜찮아. 자, 조금 더 써봐. RPM 조금 더. 그리고 반클러치에서 클러치 툭 튕기고. 잘 안 들리지? 근데 금방 들려. 자, 그거 좋아. 그런 거야. 그런 식으로 하면 돼. 감 잡았지? 준우야, 이제 각을 조금 더 높여볼까? 좀 높일 수 있겠어? 아빠는 쪼렙이라 각을 못 높이는데 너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케이, 좋아. 야, 점씩 올라온다, 올라와. 자, 이제 각을 천천히 높여봅시다. 우후! 우후! 자, 약간 높은 각 한번 가자. 우후! 우후! 좋았어. 가자.
자, 어땠어요, 느낌이?
아예 달랐어요.
아예 달라요?
예.
어떻게 다른데?
일단 힘 자체가 달랐고 드는 느낌이 아예.
틀려? 야, 이미 아빠는 너한테 졌다에 한 표. 넌 이미 다 클러치 그 윌리의 기본기를 마스터했어. 이제는 하산에서 혼자 열심히 연습하도록 하여라.